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입니다. 1.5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혼자서 삼성전자를 장기 투자하는 것이 가능한가요? 절대 불가능하겠죠? 함께 가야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 길에 제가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11월과 12월에 이것 때문에 삼성전자 매도 물량 쏟아질 수 있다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3일 연휴의 마지막 날을 잘 보내고 계신가요? 노는 날은 항상 그렇듯 시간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내일이면 한국장이 열리게 되는데요. 삼성전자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무척 기대가 되고요. 오늘 밤에 미국장이 열리기 때문에 나스닥과 S&P의 수급 상황을 자세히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빅테크주와 필라델피아 반도체, 그리고 TSMC, 그리고 마이크론의 주가 흐름도 유심히 살펴봐야겠습니다. 삼성전자도 아직은 하락 채널 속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락 채널을 뚫고 나오는 모습을 보일 때까지 긴장의 끈을 놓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주가의 경우에 바닥권에 접어들었다고 보여지고요. 이게 무릎인지 바닥인지는 아직까지 확실히 알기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안전빵으로 무릎이라고 생각하시고 여유롭게 분할 매수를 이어가도 충분히 무리가 없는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워런 버핏이 한 말 중에 유명한 말이 있는데요. 모두가 탐욕스러울 때 두려워하고 모두가 두려워할 때 탐욕을 부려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묻겠습니다. 지금 대중들이 탐욕스러워하고 있나요? 아니면 두려워하고 있나요? 제가 대답을 안 해도 여러분들 모두 다 아실 겁니다. 대중들이 대부분 두려워하고 있죠. 그럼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쵸? 지금은 공포에 떨고 있을 때가 아니라 오히려 탐욕을 부릴 때입니다. 다만 좀 더 내려갈 수도 있으니 기회라고 생각하시면서 적당한 탐욕을 부리면서 매집을 해 나가야 되는 단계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하워드 막스가 말한 것 중에 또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강세장의 3단계에 대해서 말을 했는데요. 1단계는 대단히 통찰력 있는 소수만이 상황이 좋아질 것이라고 믿을 때이고요. 2단계는 시장이 실제로 좋아지고 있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것을 인지할 때입니다. 마지막으로 3단계는 모든 사람들이 이 상황이 영원히 나아질 거라고 결론을 지을 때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지금은 몇 단계라고 생각하시나요? 2단계, 3단계는 절대 아니겠죠? 통찰력 있는 소수만이 상황이 좋아질 것으로 보는 1단계로 보는 게 맞을 것입니다. 여러분, 작년 하반기 다들 기억하고 계실런지 모르겠습니다. 대주주 요건 때문에 엄청나게 시끄러웠던 그때를 기억하실 텐데요. 대주주 요건을 3억으로 할지 10억으로 할지에 대해서 엄청난 논쟁이 있었습니다. 거의 한두 달을 이 이야기로 논쟁을 했던 것 같은데요. 결과적으로 대주주 10억 요건으로 결정이 났었습니다. 그리고 직계 존비속을 포함하냐 안 하냐의 여부에 있어서는 직계 존비속을 포함한다라는 걸로 결론이 났었습니다. 대주주 10억 요건의 개념에 대해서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주식을 일정량 이상으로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을 대주주라고 부르고요. 그럼 그 일정량이 어느 정도냐에 대해서 궁금해할 수 있겠죠. 가지고 있는 주식의 평가액이 10억을 넘으면 대주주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럼 또 궁금한 게 도대체 그 기준 시점은 언젠데? 라고 물을 수 있겠습니다. 기준 시점은 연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대주주 요건에 간당간당한 사람들은 미리미리 대주주 요건에 걸리지 않으려고 주식을 매도하려고 하겠죠. 왜 주식을 매도하려고 할까요? 그쵸? 대주주 요건에 걸리면 매도 시에 양도세를 때려맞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12월 말 이전에 일단 좀 팔아서 10억 밑으로 만들어 놓고 다음 해 1월에 다시 매수하고 싶은 사람은 매수를 진행하게 되는 겁니다. 작년에는 이 기준 금액을 3억으로 낮춘다고 해서 시장 참여자들이 난리가 났었었죠. 3억으로 낮추게 되면 대주주 과세 요건을 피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물량이 시장으로 쏟아질까요? 생각보다 많은 물량이 쏟아지게 되고요. 강한 매도세로 인해서 주가는 많이 밀리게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다행히도 작년에 10억으로 확정이 되면서 과한 물량은 쏟아지지 않았지만 그래도 연말로 다가갈수록 대주주 과세 회피 물량들이 시장에 쏟아졌습니다.
이번 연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지금은 주가가 좀 밀리고 있어서 그렇지만 11월, 12월로 갈수록 삼전의 주가가 오르게 되면 사이버머니가 10억이 넘어가는 사람들이 많이 발생됨에 따라서 10억 밑으로 맞추고자 하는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고요. 아무래도 이 매도 물량은 주가의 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것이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도 미리 알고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할 게 23년도부터는 대주주뿐만 아니라 일반 개미 투자자에게도 세금을 매기게 됩니다. 세금을 여기저기서 뜯어가고 있어서 아주 그냥 죽겠습니다. 정부는 2023년부터 금융투자소득 과세를 전면 시행하기로 하였습니다. 대주주뿐만 아니라 개인 투자자도 주식 투자로 연간 5천만 원 이상의 양도 차익을 거두게 되면 과세 표준 3억 원 이하는 20%, 3억 원 초과는 25%의 양도세가 부과되게 됩니다. 주식에 대해서 거래세도 떼가고 양도세도 떼가면 주식 거래량이 줄어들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겠죠. 주식시장에 돈이 들어오지 않고 주식시장에 들어올 돈이 부동산으로 흘러갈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부동산 값이 더 올라갈 여지가 있겠습니다. 국가적으로 봤을 때 부동산에 돈이 많이 몰리는 것보다는 생산적인 기업에 돈이 몰리는 것이 훨씬 건강한 구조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금융위원회와 기획재정부는 이 점을 심사숙고하여 결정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과세 기준선인 기본 공제액을 5천만 원으로 설정해 놓았는데요. 향후에 기본 공제액 5천만 원을 1,000만 원이라든지 2천만 원으로 낮출 여지도 있기 때문에 심히 우려스럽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무튼 국가 전체적으로 건강한 투자 문화가 자랄 수 있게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삼성전자의 단기 투자자는 매수와 매도가 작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삼성전자의 장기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5년, 10년 팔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11월과 12월 이것 때문에 삼성전자의 매도 물량 쏟아질 수 있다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100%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